퉁, 퉁 치고 발을 써주든가 퉁, 퉁 치고 어깨 봐봐. 쭉, 쭉 하고 공간 만드는 거야, 공간. 하나, 빵! 퉁, 빵, 빵, 퉁, 이렇게 올라가줘야지. 그러니까 정말 붙어서 가야 돼, 붙어서. 걸어서 가면 절대 안 맞아. 이러니까 안 맞지.
아, 앞으로.
정말 삼두랑 가슴이 스쳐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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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서 있으면은 허리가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 다 어퍼 여기 치잖아, 여기. 여기 치잖아.
네.
백 개 잡고 여기다 치고. 여기서 공간을 쭉 만들었다가 그대로 몸 붙인 상태로 그대로 몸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쑥, 쑥. 똑같이 여기서 또 쑥, 빵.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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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그러니까 어깨만. 그러니까 손은 그대로 위치. 요, 요것만. 그렇지. 다시 그치? 빵, 그렇지. 어, 이렇게 커도 각이 나오잖아. 빵, 그렇지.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그렇지. 쭉, 쭉, 쭉. 오케이. 알겠어요? 절대 벌어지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런 친구들한테 하다가 더 큰 걸 맞아요. 알겠습니다.